민주평통.
이제는 미국에서 좀 나서야 돼요.
바로 여러분들의 이러한 생각을 하나로 모아서
뉴욕 협의회에게 지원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우리가 해야 될 그 국제적 직위원회에서
우리 그 선배분들을 본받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일을 추진할 수 있는 능력과 국제적인 연대성과
우리의 의장이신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지방자치단체장이에요. 그중에서 인천 그
우리 탈북민들을 더욱더 보호하고
오늘 한 오십 분이 참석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희선협 위원님, 보스턴에서 시작합니다.
하려고 하는 일에는 특히나 캐나다도 필요하지만은 미주 지역에 있는 회장님들이 많은 일을 해야 될 것 같다.
새로운 시대를 가는 기수답게 지도자답게 단언해 주는 데서 고맙다는 생각을 하고,
총 업무는 다섯 개의 카테고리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 업무가 북한인권 개선 및 통일 대북 정책 제고입니다.
일본과 전쟁을 한 건 미국 유엔이 창립되고 오 년 후 일어난 한국 전쟁은 당시로 볼 때는
스물다섯 개 나라에서 오신 반가운 손님들을 뵙고 인사드립니다.
국제사회의 지지로 연결하는 앞으로도 고국과 세계를 잇는 가교로서 우리의 자유통일 비전을 국제사회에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제이십일 기 해외 지역회의가 진정한 자유를 향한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한반도 상황에
많은 자문위원들께서
시대로 시간여행을 하였지만 자유와 안전이 보장되는 행복한 나라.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우리 동포분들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려야 된다.
모든 백성들이, 모든 국민들이 명시적으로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어제 말씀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미
그런
그리고
주는 대로만 먹었던 그런
먼저 통일, 따뜻한 이웃.
저희 K-컬처 행사를 통해서 같이 진행해서 정말 뜻깊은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십 년 전에는 불가능했던 통일이 지금 현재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여덟 글자만 머리에 꼭 새겨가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유통일 대한민국입니다.